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오늘은 월요일. 자, 왠지 월요일은 또 새로운 시작이라 설레기도 하고 조금 휴일 후유증으로 피곤하기도 한 요일이지요. 자, 요 아이 핑크핑크한 핑크 샴페인 금입니다. 요 핑크 샴페인 금 보시고 힐링하시고요. 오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십팔 번이고요. 십팔 번 요 아이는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요 아이는 잎장이 요렇게 조금 울퉁불퉁하고요. 자, 그리고 요게 매력입니다. 그리고 금 발현은 전체적으로 요렇게 하얗게 금이 들어오는 친구고요. 그리고 요 아이는 무엇보다, 어, 쑥쑥 성장 속도가 빠른 아이입니다. 자, 십팔 번 세인트 루이스 금이고요. 자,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고, 자, 요 아이는 예쁜데 가격은 좀 착한 아이예요. 자, 요 아이 예쁜 아이 오늘 사만 원에 꼭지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십팔 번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. 십구 번입니다. 십구 번인데요. 요 아이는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요 아이가 큰데 여기에 속 잎장이 보시면은, 어, 그렇게 예쁘게 수형이 반듯하게 나오지 않아서, 자, 제가 오늘은 착한 가격에 요 아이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 받으셔서요, 좀 키우셔서 적심해서, 자, 뽀글이에서 예쁜 아이를 받으실 분. 아, 여기 아래에 이렇게 뽀글뽀글 자구도 하나 달려 있네요. 자, 요 아이 요렇게 보시면 사이즈는 팔 센티미터예요. 팔 센티미터. 자, 큰 아이고요. 블루진 마리아금 요 아이 오늘 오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십 번 요 아이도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오늘은 블루진 마리아금 특집입니다. 자, 요렇게 요 아이도요. 자, 사이즈 크고 여기에서 요렇게 수형은 조금 틀어진 아이지만 금 발현은 아주 잘 나오고 있는 아이. 그리고 요 아이도요, 요렇게 자구를 밑에 달고 있습니다. 여기 아래에. 자, 금. 금 발현 잘 된 아이 나오고 있죠. 자, 요 아이. 자, 요렇게 해서 블루진 마리아 금은요, 자구를 잘 달아요. 적심을 해도 잘 달고 자연 자구도 잘 다는 아이입니다. 자, 요렇게 사이즈 보시면요, 요 아이는 십일 센티미터고요. 자, 요 아이는 좀 크고 자구도 있고 해서 요 아이는 오만 오천 원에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자, 이십일 번 요 아이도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보면 속 입장에서 금 아주 잘 발현이 돼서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요 아이도 요렇게 자구를 달았어요. 근데 자구의 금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금 발현 아주 잘 해서 나오고 있는 아이. 그래서 오늘은 블루진 특집입니다. 요렇게 팔 센티미터고요. 자, 이십일 번 요 자구 예쁘게 달고 있는 아이, 요 아이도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십이 번입니다. 와, 예뻐요. 어쩜 요렇게 환상적입니다. 색깔이. <gasps> 와우, 금발현 색깔도 환상적이고 요렇게 대칭이 정확하게 나온 입장도 정말 환상적인 요 아이. 오, 너무너무 예쁜 아이입니다. 이십이 번 요 아이는 플라이맹고금인데요. 자, 요렇게 완벽한 아이입니다. 자, 완벽한데 가격도 오늘은 오, 팔만 원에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. 자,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요. 요 아이 이십 센티미터입니다. 이십 센티미터의 요 아이 플라이, 플라이맹고 금입니다. 자, 예쁜 아이죠. 음, 탐나는 아이입니다. 삼 번 요 아이도요, 예뻐요. 요 아이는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. 자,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고요. 자, 요렇게 요 아이도 수형이 반듯하고 예쁜 아이. 자, 입장 뒤에도 금발현 너무너무 예쁘죠. 자, 요 이십삼 번 요 아이는 구만 원에 오늘 도착한 가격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요 아이들 득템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너무 예쁩니다. 요 아이들. 후발이라 점점 금이 더 예뻐질 아이들입니다. 이십사 번. 오, 요 아이 축송금인데요. <gasps> 와, 요렇게 대품입니다. 대품인데도 금이 정말 멋지게 예쁘게 들어온 아이. 자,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십이 센티미터고요. 자, 축송금 요 아이. 자, 대품이라 자, 입장도 이렇게 보면 엄청 두껍습니다. 이렇게 입장도 두툼한 요 아이. 자, 요 멋진 아이를 오늘은 팔만 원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너무 예쁘게 들었죠. 수형도 이렇게 예쁩니다. 자, 이십오 번이고요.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요 아이는 구 센티미터입니다. 자, 이렇게 예쁘게 금 발현은 되는 아이. 요 아이는 층수가 조금 있어서 요거 적심해서 뽀글이를 자 받아도 될 수 있는 요 층수의 축송금입니다. 자, 이십오 번 축송금 요 아이는 오만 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.
자, 오늘은 예쁜 요 축송금 대품도 올려드렸고요. 블루진도 올려드렸고, 무엇보다 예쁜 요 플라이맹고금, 자, 예쁜 아이들 요렇게 올려드렸습니다. 자, 예쁜 아이 득템 하시고요. 자, 이번 주 한 주도 이제 더위가 이번 한 주만 지나면 꺾일 것 같아요. 자, 모두들 힘내시고, 자, 화이팅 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